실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도어가 앞쪽에 굉장히 길쭉하게 이렇게 있고요. 자, 도어 상태도 정말 좋아요. 예, 놀라울 정도로 깨끗하고요. 뒷자리로 탑승을 하실 때는 레버를 이렇게 당기시면은, 자, 이렇게 가죠. 그리고 자, 이렇게 하고 공간이 넓지는 않습니다만 4명까지 타실 수가 있어요. 자, 제가 지금 뒷자리에 앉아 있고, 요거 이렇게 제껴내시면은 이렇게 되고요. 주먹은 하나 정도 꽉 낍니다. 오, 이거 자동으로 막 왔다 갔다 하네요. 예, 뒤에 송풍구도 있고요. 실내 내장재도 제법 깨끗하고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천장이 없어요. 이렇게. 예. 한여름에는 더워서 못합니다. 저도 얼마 전까지 오픈카를 계속 탔기 때문에 아는데요. 한여름엔 못하고 사실 지금 같은 때도 괜찮아요. 자, 뒷자리에서 바라본 모습이고요. 자, 500만원대 BMW 하드탑 컨버터블이 있어요. 아주 깜짝 놀랐습니다. 아주 좋아. 너무너무 좋습니다. 예. 자, 놓치면 후회하는 차. 세컨카로 타셔도 되고 데일리 카로 타셔도 아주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당근카 대표 김성광입니다. 전면에 보이시는 BMW 하드탑 4인승 컨버터블, 이 차가 얼마일까요? 자, 500만원대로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정말 꿀 매물이고요. 일단은 <laughs> 뚜껑 이렇게 열립니다. 자, 4명까지 타실 수가 있고요. 탑은 이제 하드탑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BMW 3 시리즈 328i 컨버터블이고요. 07년식 20만 킬로 주행했고요. 무사고 차량입니다. 누유불량 없는 깨끗한 차량입니다. 560만원에 판매해드리고 있고요. 자, 저도 얼마 전까지 그 하드탑 컨버터블을 탔었는데요. 정말 즐겁게 잘 타다가 지난주에 우리 구독자분한테 판매를 해드렸는데 약간 좀 아쉽긴 합니다. <laughs> 근데 이 차를 보니까는 다시 하여금 또 컨버터블이 또 타고 싶은 그런 욕구가 솟구치고 있습니다. 자, 앞쪽 헤드라이트 모습이고요. 자, 앞쪽 범퍼라든지 그릴이라든지, 자, BMW 마크도 아주 깨끗하게 잘 살아 있고요. 3 시리즈하고 살짝 이제 그 같은 구조로 되어 있는데 훨씬 더 이렇게 M 시리즈 느낌이 나게끔 이렇게 좀 외형적으로 봤을 때는 훨씬 더 멋지게 되어 있고요. 예, 고성능 느낌으로 타실 수가 있습니다. 자, 사제휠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자, 캘리퍼도 빨강색으로 이렇게 좀 도색이 되어 있고요.
자, 뒤쪽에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은, 예, 뒤쪽에 두 분, 자, 앞쪽에 두 분 타실 수가 있고요. 이따가 또 탑을 또 닫아서 또 보여드릴 텐데요. 이 안쪽으로 지금 접혀져 있고요. 여기에 wind deflector 이것도 있습니다. 이제 바람을 또 좀 막아줄 수가 있고요. 예, 아주 멋지네요. 뒤에는 335i로 써 있습니다만, 예, 328i 모델입니다. 깨끗하죠. BMW 마크도 굉장히 예쁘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예, 여기가 트렁크 공간이고 이게 지금 탑이 이렇게 접혀 있는 상태예요. 탑을 올려내시면은 이제 평상시에는 그래도 어느 정도의 이제 조그만 백 같은 거는 넣어서 또 수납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좋은 게 4인승이라서, 예, 이제 사람이 뒤쪽에 타지 않을 때는 이쪽에 뒤쪽으로 또 공간을 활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자, 은색이라서 뭐 관리하기도 쉬울 것 같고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실내 깨끗해요. 자, 한번, 여기에서 이렇게 하시면은, 실내로 타실 수가 있어요. 자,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뒷자리에 <coughs> 앉았고요. 요거는 이렇게 하시면은 뭐 주먹이 하나 정도 꽉 끼는 정도, 넓지는 않지만 그래도 4명까지 타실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예, 송풍구도 있고요. 예, 뭐 재떨이가 있고요. 이쪽에 마감이 이렇게 되어 있네요. 예, 이렇게 되어 있고, 자, 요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여기는 알칸트라 재질로 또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은 우드가 또 깔려 있고요. 이쪽에 스피커도 들어가 있고요. 자, 뒷자리에서 바라본 앞자리 쪽 모습이고요. 자, 천장이 이렇게 열려 있습니다. <laughs> 자, 이렇게 아주 시원하고요. 여기 앉아서 뒤에 이렇게 또 보실 수도 있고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운전석 모습이고요. 네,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있고요. 자, 시트는 이렇게 깨끗하죠. 자, BMW 마크가 있고요. 자, 라이트, 그 다음에 크루즈 있고요. 자, 주행거리는 20만 4,739km, 20만 km가 살짝 넘었어요. 자, 핸들 상태도 좋고요. 자, 아주 멋지네요. 이쪽에 키 두 개 있고요. 자, 스타트 버튼 있고요. 앞쪽에 디스플레이 창이 있고요.
자, 후방 카메라도 있네요. 중립, 네, 드라이브, 감지 센서 이런 것들이 있고요. 아주 뭐 핸들 <laughs> 엄청나게 무겁습니다. 이 바디 차들이 엄청나게 짱짱합니다. 예, 잡소리 나는 거 없이 아주 뭐 재밌게 주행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주행 재미도 있고, 이렇게 또 개방도 되고 하니까는 뭐 일석이조, 일석삼조죠. 이쪽에 하이패스 단말기도 있고요. 실내도 아주 뭐 예쁘게 잘 이렇게 꾸며놨어요. 여기 M마크도 곳곳에 있고요. 여기에도 뭐 BMW 마크가 들어가 있고, 요건 탑을 열고 닫는 스위치 버튼입니다. 예, 요거는 이제 컵 홀더인데, 예, 이렇게 여기 원래 다 잘 안 되는데 요건 잘 안 나오네요. 요건 한번 손을 봐야 될 것 같고요. 이쪽에 설명서, 보증서 있고요. 아, 이거는 뭐 변속기 저거네요. 예, 기어봉이네요. 자, 그리고 자, 안쪽으로 이런 수납 공간이 있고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이 필러 쪽, 앞유리 쪽, 블랙박스도 있네요. 이거 잘 고정해서 쓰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운전석에서 바라본 뒷자리 쪽 모습이고요. 자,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주 뭐 끝내주는 차량입니다. BMW 328i 하드탑 컨버터블, 직렬 6기통 엔진이 꽉 들어차 있고요. 주행거리 20만 킬로 주행한 무사고 차량, 누유불량 없는 깨끗한 차량입니다. 직렬 6기통 엔진은 아주 뭐 굉장히 매끄럽게 엔진 질감 사운드가 굉장히 좋고요. 자, 앞쪽 모습도 아주 굉장히 멋지고요. 자, M3 느낌도 나죠. 자, 옆쪽에서 바라본 모습. 자, 뚜껑을 열어야 제맛입니다. 아주 늘씬하게 잘 빠져 있습니다. 자, 328i 지금 500만원대로 이렇게 좋은 차 당근카에 오시면 구매하실 수가 있고요. 자, 560만원에 지금 판매해드리는 차량, 믿기 힘든 금액이고요. 믿기 힘든 상태입니다. 자, 실내 모습이고요. 자, 뒷자리 쪽 4인승 4분까지 타실 수가 있고요. 자, 후측면 모습이고요. 지금 뒤에는 뭐 335i로 써 있습니다만 328i 모델입니다. 아주 깨끗하네요. BMW 마크도 아주 예쁘게 잘 살아 있고요. 아주 멋지네요. 자, 뒷자리 모습이고요. 자, 옆쪽에서 바라본 모습이고요. 자, 휠도 굉장히 예쁘고요. 자, BMW 좋아하시는 분 완전 대박 꿀 매물입니다. 자, 560만원에 판매해드리는 BMW 328i 컨버터블 모델 보고 계십니다.